만나 어, 선교단체에서 오 년 동안 어, 선교단체 함께 훈련을 받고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어, 서로를 조금씩 알아갔습니다. 어, 선교단체에서는 일 학년 때부터 함께, 교, 함께 훈련을 받았는데 어, 사 학년 때 이제 교제를 시작해서 약 오 년간 어, 알아간 후에 에, 가을에 결혼을 하여 그 다음 해 겨울에 첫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때 전도사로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고등부 선생님도 저희와 비슷한 시기에 결혼을 했는데 아이가 없었습니다. 임신을 하였지만 계속되는 유산으로 힘들어하였고 순산하는 것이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결혼하는 것도 은혜지만 자녀가 태어나는 것도 은혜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반의 첫째 딸 레아는 야곱과 결혼하였지만 그녀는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한 여인이었습니다. 남편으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한 레아는 불행하였습니다. 여자와 아내는 불행한 이유가 다를 수 있습니다. 여자는 외모 때문에 불행할 수도 있고 돈이 없거나 직장이 좋지 않으면 불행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여자로서 자존심 상하는 말을 듣거나 질투심이 유발되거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교당하여 열등감을 느끼게 되면 행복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내도 여자이기 때문에 외모, 직장, 돈, 자존심 이런 것 때문에 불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내가 가장 불행하는 이유는 외모와 직장, 돈과 자존심의 문제가 아닙니다. 외모가 아무리 마음에 들지 않아도 남편이 한마디만 하면 되거든요. 괜찮아요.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남편이 괜찮다 하면 괜찮은 거죠. 직장이 마음에 들지 않고 돈도 다른 여자에 비해 부족하고 그래도 남편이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내가 있는데 무슨 상관이냐고. 그렇게 격려해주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 할 것으로 기대했던 남편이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직장이 왜 그러냐, 자존심 건드리는 말을 하면 그때부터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불행이 시작되는 거죠. 아내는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하면 누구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기에 있는 남자 성도님들 외에 세상에 어떤 남자도 여러분의 아내를 사랑할 수 없고 또한 결코 사랑했어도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상황입니다.
집 밖에 있는 여자들에게 잘해주는 남자가 아니라 집 안에 있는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랑하라고 주신 여자는 남자 성도님들의 어머니 외에 아내가 유일합니다. 여러분이야말로 아내를 사랑할 수 있는 이 지구상에서 존재하는 유일한 남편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남편이 아멘을 해야 됩니다. 레아는 이 지구상에서 유일한 남편인 야곱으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한 레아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삼십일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는 엄연히 야곱의 첫 번째 아내였지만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한 레아를 안타깝게 여기시고 그녀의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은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한 레아의 태를 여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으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 계시는 하나님, 멀리서 그저 우리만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 우리의 삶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무관한 하나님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도 우리의 삶 가까이에서 세밀하게 간섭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곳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있는지, 밤에 잠을 남편은 그렇게 잘 자는데 나는 왜 잠을 못 자고 있는지, 다른 사람은 얼굴이 그렇게 평안한데 나는 왜 그렇게 걱정이 많은지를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한 레아를 보시고 그녀의 태를 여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바라볼 때 동일한 마음으로 동일한 눈빛으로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불임 성도를 바라보는 눈과 하나님께서 불임 성도를 바라보고 계시는 눈은 다릅니다. 우리가 임신을 하지 못하는 성도를 바라볼 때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지만 그 성도의 태는 우리가 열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한계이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미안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불임 성도를 바라볼 때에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셨을 뿐만 아니라 그 성도의 태의 문도 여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임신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과 여러분의 자녀들의 임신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생명의 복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혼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임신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레아는 임신하기 위하여 그녀가 한 것은 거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레아를 긍휼히 여겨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아를 위로해 주시고 배려해 주신 것입니다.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아 르우벤이라 이름을 지었습니다. 르우벤은 보라를 뜻하는 르우와 아들을 나타내는 벤의 합성으로 보라 아들이라 이런 의미입니다. 르우벤 이름의 뜻은 마치 남편 야곱에게 던지는 메시지와 같습니다. 야곱, 보세요. 아들이에요. 이런 거예요. 레아는 그동안 남편으로부터 사랑, 사랑다운 사랑을 받지 못했지만 이제 아들을 낳았으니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레아는 르우벤을 출산한 후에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레아에게 가장 큰 괴로움이 무엇이었을까요? 사랑받지 못한 것입니다. 사랑받지 못함이 괴로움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자존심에 상처를 내고 짓밟는 말을 해도 참으면 참을 수 있습니다. 일 때문에 몸이 피곤하고 힘들어도 견디면 견딜 수 있어요. 아내는 사람과 일 때문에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한 것이 아내의 괴로움입니다. 레아는 그 괴로움으로 마음이 아파 밤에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웃음이 사라지고 어두웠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당연히 받아야 할 사랑을 받지 못할 때 느끼는 것이 괴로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보지 못한, 야곱은 레아의 괴로움을 전혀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레아의 괴로움을 보셨습니다. 레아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습니다. 시므온이라 지었습니다. 시므온은 들으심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는 말은 레아가 기도를 했다라는 것이죠. 레아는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한 그 괴로움을 마음 구석에 켜켜이 쌓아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괴로움을 간구했습니다. 레아가 하나님께 간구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 간구를 들으신 것입니다. 레아가 둘째 아들 시므온을 부를 때마다 어떤 느낌을 받았을까요? 나의 괴로움을 들으신 하나님을 묵상했을 것입니다. 레아는 기도의 여인이었습니다. 레아는 하나님께서 그 괴로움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알았고 그 괴로움을 마음에만 두지 않고 그 괴로움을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것입니다.
레아는 또 임신하여 세 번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레위라고 불렀습니다. 레위는 연합함입니다. 레아는 세 번째 아들의 이름을 레위라고 지으면서 지금부터 남편이 나와 연합하게 될 것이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레위라는 이름을 생각해 볼 때 레아가 얼마나 남편 야곱의 사랑을 갈급해 왔는가를 잘 알 수 있었어요. 레아는 정말로 남편과 연합하고 싶었습니다. 결혼이 뭘까요? 그동안 다른 환경에서 떨어져 살다가 특정한 시간부터 같이 살자. 그게 결혼일까요? 결혼은 남편과 아내가 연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식은 남편과 아내가 육체적으로 또한 감정적으로 그리고 이 영적으로 연합했다. 이것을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알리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서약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혼식을 통하여 연합을 이루었다고 하지만 결혼 생활에서 남편과 아내가 육체적으로, 감정적으로, 영적으로 연합되지 않는 부부들도 있습니다. 지난주 피택자 교육 중에 십 계명에 대해서 소요리 문답을 하게 되었는데 그 중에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를 공부했습니다. 함께 공부하고 있는 교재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간음하지 말라라는 부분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관계 밖에서의 성관계를 금지하십니다. 하나님은 오직 합법적인 결혼 안에서만 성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세상 칠십억 인구 중에서 성적인 관계가 허용된 남자 혹은 여자는 단 한 사람뿐입니다. 이 세상에서 육체적인 연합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남자와 여자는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가 유일하다라는 것이죠. 레아는 그의 남편 야곱과 육체적인 연합은 이루었습니다. 시몬을 낳고 르우벤을 낳으면서 이제는 레위 세 번째 아들까지 낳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육체적인 연합은 이루었다고 볼 수 있지만 감정적이고 영적인 연합까지는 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랬다면은 레아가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이런 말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육체적으로는 연합이 이루어질지 몰라도 여전히 감정적으로는 하나 되지 못하고 영적으로도 연합이 되지 않았던 것이죠. 레아는 남편과 함께 감정을 서로 표현하고 나누고 싶었고 또 영적으로 하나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아무리 육체적으로 연합되었다 하더라도 감정적으로 영적으로 연합되지 아니하면 행복한 부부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정말 행복할까요? 야곱과 레아가 그랬습니다. 결혼은 남편과 아내가 육체적 연합을 이루고 감정적인 연합을 이루고 영적인 연합을 이루는 것입니다. 가정상담 전문가들은 부부의 행복은 서로를 향한 작은 관심, 또한 작은 반응, 그리고 작은 대화에서 만들어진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아침을 먹으면서 남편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보, 어제 꿈을 꾸었는데 꿈이 굉장히 무서웠어요. 이렇게 말을 하면 보통 남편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아침부터 무슨 꿈 이야기냐고. 보통 그렇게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그런데 만약 남편이 응, 어떤 꿈이었는데 그렇게 하면 아내가 꿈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꿈 이야기가 주가 아니에요. 남편이 지금 나의 작은 이야기에도 귀를 기울이고 있다라는 그 반응, 나의 이 작은 이야기에도 남편이 반응하고 있다는 그것이 감정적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걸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레아가 원했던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야곱이 그렇게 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지극히 평범한 대화 속에서도 서로 이해하고 감정적으로도 연합되고 나아가 영적으로 하나 되기를 간절히 원했어요. 레아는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 세 명의 아들을 낳았으니 이만하면 남편이 이제 마음이 돌아서겠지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레아는 르우벤을 낳고 남편이 나를 사랑할 것이라고 소망했고, 레위를 낳고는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할 것이라고 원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현실은 그렇지 못했어요. 여전히 야곱은 레아를 사랑하지 않았고 레아와 연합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정말로 힘들었어요. 정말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네 번째 아들을 낳게 됩니다. 우리 삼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유다를 낳았습니다. 유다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죠? 찬양함이에요. 레아는 유다를 낳은 후에 무엇이라고 고백했습니까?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레아가 셋째 아들 낳기까지 어디에 집중했냐면은 자기에게 집중했어요. 이제 남편이 나를 사랑할 거야.
남편에게 집중했어요. 이제부터는 내가 남편과 연합될 수 있겠지. 자녀에게 집중해서 이제 아이 셋을 낳았으니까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그러나 레아가 넷째 아들 유다를 낳은 후에는 자신에게 집중했던 시선을, 남편에게 집중했던 그 시선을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리는 거예요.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레아는 그동안 아들들의 이름을 지으면서 자기가 사랑받지 못한 섭섭함을 많이 고백했어요. 보세요, 아들이에요. 이제는 연합하겠지. 이제는 하나 되겠지. 그런데 유다를 낳고는, 넷째 아들 유다를 낳고는 자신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은혜를 찬양하게 되는 거예요. 믿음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찬송하게 된 것입니다. 드디어 레아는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한 자신, 그리고 자신과 연합하기를 원치 않았던 남편을 바라보았던 시선에서 자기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 태를 여신 하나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더 이상 자신을 바라보면 자기 연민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 연민의 감정에 빠지게 되고, 또 남편을 바라보니까 너무 섭섭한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아들 셋까지 낳았는데 어떻게 나를 이렇게 관심을 두지 않느냐고. 그런데 레아는 이제 유다를 낳고 난 다음에는 그 안타까운 마음, 그 섭섭한 마음도 바라보시는 하나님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레아는 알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메시아는 유다 지파를 통하여 세상에 오셨습니다. 야곱이 죽기 전에 유다에게 이런 유언을 했죠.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여기 실로가 메시아를 말합니다. 유다 지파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유다 지파를 통하여 메시아가 오신 거예요. 레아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해 고정되고 있을 때, 하나님을 믿음으로 찬양하는 고백이 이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레아의 아들 유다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오게 하셨던 거예요. 믿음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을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믿음은 나를 향한 초점을 하나님께로 바꾸는 거예요. 내 삶의 초점을 나를 향하여 더 이상 있지 아니하고 내 삶을 향한 그 초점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거예요. 믿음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무능한 나에게서 그 초점을 온전하고 풍성하신 능력의 하나님께 옮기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가정이 어떤 가정일까요? 가장 행복한 부부가 어떤 부부일까요? 가장 행복한 성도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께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동구의 경제가 어렵습니다. 레아가 살았던 그 환경도 결코 쉽지 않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동구에 살고 있고 이 어려운 경제를 넘어서 동구 경제를 향한 내 시선이 거기에 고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 시선을 환경과 상황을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나 자신을 보기만 하면 자기 연민에 빠지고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자기 도취에 빠지고 아니면 자기 상실에 빠지고 자기 포기에 빠지는 사람들. 레아가 그랬어요. 자기 자신만 바라보니까 너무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그러나 유다를 낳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공허함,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상실감, 여러분의 남편이 그 공허감과 상실감을 다 채워줄 수는 없어요. 여러분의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자녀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공허함과 상실감을 다 메꾸어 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남편을 통하여 채우려고 하면 할수록, 자녀를 통하여 그것을 회복받으려고 하면 할수록 더 깊어지고 더 상실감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공허한 마음, 상실감마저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레아의 삶을 통하여 그녀도 처음부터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라고 고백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련을 통하여 믿음을 고백하게 되었고, 고난을 통하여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날마다 믿음의 고백을 드림으로 우리를 향한 그 초점이 하나님께 올려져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시간 찬양하겠습니다. 내게로.